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사울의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내가 나가서 네가 있는 들에서 네 아버지 곁에 서서 내 일을 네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네게 알려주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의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아멘. 불의 앞에 담대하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다윗을 여전히 죽이려 하였고 자신의 아들 요나단과 모든 신하들에게 다윗을 죽이라는 명령까지 내리게 되었습니다. 사울 왕의 명령은 말도 안 되는 명령이었지만 신하들은 왕의 명령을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 또한 왕의 신하로서 누리는 권력의 맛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왕의 명령을 거부할 시 자신이 누리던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에 놓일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의보다는 오직 자신들의 이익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의 모습인 것이죠. 그러나 정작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그 명령이 잘못된 것이라고 아버지께 탄원하였습니다. 어찌 보면 요나단에게 있어서 다윗은 왕의 자리를 이어받을 자신에게 가장 위협적인 존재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단에게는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는 것보다 자신이 사랑하는 친구 다윗의 생명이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요나단은 사울의 명령을 다윗에게 알리고 다윗에게 피하라고 하였습니다. 요나단은 권력도 혈연도 아닌 다윗과의 우정과 하나님의 뜻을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는 주변의 사람들이 불의한 길을 걷고 있을 때, 그들이 가족이거나 우리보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일 때 그것을 쉽게 눈 감아주곤 합니다. 불의라는 것을 알면서도 말이죠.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의 불의와 타협하는 것은 함께 망하는 길에 들어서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주저없이 의로운 길을 선택하였습니다. 우리도 요나단처럼 불의 앞에 주저없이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저하는 순간 우리는 불의를 선택해야 하는 수만 가지 이유들이 머릿속을 점령하게 되고 결국 타협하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정의를 뒤로하고 자신이 유리한 대로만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무법천지의 세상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힘 있는 자들이 모든 것을 차지하게 되고 말겠죠. 그러나 역사를 살펴보면 결국 그러한 자들은 무너지고 그런 자들에게 반기를 들고 대의와 선을 택한 이들은 역사 속에서 그 이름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로 기억되어야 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의를 선택하는 것이 나에게 득이 될 것처럼 보일 때 그것은 사단의 유혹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과감히 돌아서십시오. 우리는 오직 정의의 하나님을 따라 걷는 주의 백성임을 기억하며 요나단처럼 과감하고 용기 있는 결단을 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